등장인물을 알아볼까요? 우선 곰치는 만선의 꿈을 늘 안고 있는 어부입니다. 그리고 구포댁은 곰치의 아내이지요. 이들 사이에는 도삼이와 쓸쓸이 그리고 갓난쟁이 아기가 있습니다. 여기서 도삼이는 아들이고 쓸쓸이는 딸인데요. 쓸쓸이에게는 연철이라는 남자친구가 있습니다. 무려 아홉 살 연상연하 커플이에요. 마지막으로 곰치에게는 성삼이라는 친구가 있습니다. 칠산 앞바다에 고기떼들이 몰려들자 곰치는 조금만 더 있으면 백삭을 모두 갚고 배를 장만할 수 있을 거라며 기뻐합니다. 하지만 배의 주인인 인재수는 모든 돈을 갚을 때까지 배를 빌려줄 수 없다고 얘기하여 곰치는 다음 날까지 빚을 갚겠다는 문서에 손도장을 찍고 거센 바람이 부는 바닷속으로 연철이와 도삼이와 함께 나서게 됩니다. 곰치는 만선의 꿈을 꿈꾸지만 이내 거센 풍랑을 만나 배가 뒤집혀 고기도 도삼이도 연철이도 모두 잃고 홀로 구조되어 옵니다.
아무 말도 아니여. 그래, 뱃놈은 물속에서 다 쓰는 법이여. 그것이 팔자라니까. 나는 안 죽어. 기어코 배를 부리고 말 것이여. 돛달 때마다 만선으로 배가 터지는 때만 반드시 있다 말고.
그 꼴로 애미를 보다니 눈을 희멀겋게 뜨고는 머리는 산발하고는 옷을 못 입었더라. 옳지, 생모시 저고리 바지를 입고는 그 옷을 해주지도 않았었는디 어디서 빌려 입었단 말인가. 연철이 옷이든가.
무시라고? 뭔 소리야?
우리 도삼이 말이요.
무시라고? 도삼이?
암, 난 도삼이를 봤어.
도, 도, 도삼이를 봐?
받고 말고 이 애미 손목을 떨어져라 흔들어 댐시라는 무시라고 회사 뜨마는 새끼가 말소리도 똑똑하게 안 하고 실실 웃기만 하고는 그러다가 그러다가 그냥 가불었어. 도삼아, 도삼아.
저것이.
아니 아니 이 매정, 매정스러운 놈의 새끼가 어디로 가버렸어. 도삼아, 도삼아.
도삼이는 죽었다.
죽었어? 연철이도 죽고?
암, 벌써 죽었어.
거짓말. 내가 아까 참에도 봤는데.
여봐, 정신 차려.
세상에 내 청대 같은 아들놈이 어째 죽는단 말이여. 다, 다 거짓말이여, 거짓말. 도삼이는 살았어.
아니, 이것이 참말로 미쳤단 말인가? 여봐, 어째 이려? 어? 정신을 차려. 자네까지 이러고 나서면 곰치는 참말로 죽어. 나자빠진 줄 안단 말이여.
참, 우리 슬슬이 아주 범새한테 시집 보내.
무시라고?
제 발로 얹어 먹는 놈한테 시집 가서는 안 되제. 그리고 범새는 배를 부린게. 슬슬아.
미친 소리. 나가고 없어.
그럼 찾아사제. 범새는 배가 있어.
안 된다. 이 곰치 두 눈이 멀뚱할 때까지는 절대 안 돼. 내일이라도 당장 배 탄다. 으뜸 배라도 타고 만다. 칠산바다 부서는 아직도 사태여.
부서가 사태? 그럼 내일도 당장 만선이겠네. <laughs>
아니? 네가 참말.
아, 미쳤다, 미쳤어.
저런 육실을.
성삼, 들어오다 허겁지겁 달려나가는 구포댁의 뒷모습을 의욕에 찬 눈으로 쳐다보다간 불안한 얼굴로 곰치에게 다가선다.
아니, 갑자기 뭔 일인가?
내버려둬.
얼굴이 사색인디?
미친 것. 흥, 곰치는 안 죽어. 내가 죽나 봐라.
자네 그 소리 좀 고만하게 해. 아짐씨도 오죽하면 저래? 시상에 한나 남은 도삼이까지 물속에다 처박았으니. 말이 아니여.
일일이 눈물 쏟음 싫어 한, 살면서 한정없어. 뱃놈은 어차피 물속에 달린 목숨이여.
자네도 그만 고집 버릴 때도 됐어.
고집?
아닌 거 무신가?
나는 고집 부린 것이 아니다. 뱃놈은 그렇게 살아서 쓰는 것이여. 누구는 아들 잃고 춤춘다냐? 내 속은 아무도 몰라. 이 곰치 썩는 속은 아무도 몰라. 내 조부님이 그러셨어. 만선이 아니면 노잡지 말라고. 우리 아버지도 만선될 고기 때는 파도가 집채 같아도 쌍도 딸고 쫓아가라 하셨어. 내 형제가 위로 셋, 아래로 한나. 남은 동생 놈마저 죽고 말지 어째. 어, 독으로 안 살면 어찌게 살아.
그래, 조부님이나 춘부장 말씀대로만 하실 참인가?
내일이라도 당장 배탈 참이다. 하, 이 영감배 아니면 탈 배도 없어?
도삼이 생각도 안 나서?
시끄러! 또 있어. 아들은 또 있어.
갓난쟁이? 휴, 지독한 놈.
그놈도 그놈도 열 살만 묵으면 그물 말어.
이때 어부 A 숨이 차서 들어온다. 곰치, 크, 큰일 났네.
아니, 무시 큰일 나.
배가 떴어.
배가 떠?
배가 떠?
자네 안 사람이 우시리네 배를 띄웠단 맛이.
무시라고?
벌써 한가운데만큼이나 떠밀리고 있을 것이요.
이것이 또 뭔 소리여?
도까지 올려 띄었으니 잡을 수도 없고, 그나저나 바람이 웬만해서 잡을 엄두라도 내제 또 어디로 떠밀려갈지 알기나 해서.
아니, 무닐로? 어?
내가 알아? 진작에 봤더라면 내가 배 띄우게 놔둬. 배삭도 못 치르는 판에 배 하나 또 부서지게 생겼으니 자네도 큰일이여.
대체 뭔 곡절일까?
쉿! 물어보게나. 나 가네. 구포땡 뭐라 중얼이며 들어온다. 그네의 등엔 아기가 없다.
아니, 어쨌다고 너와 배를 띄웠나? 어?
나 배 안 띄었어. 참말.
말을 해! 어서! 아니, 애기는? 애기는 어디다 뒀어? 어?
몰라. 나는 몰라. 숨줄이 끊어져도 참말로 몰라.
무시? 말 안 해? 이래도? 이래도?
일하며 못 써. 물어봐사지. 일하며 못 써. 아짐씨, 나 성삼인디 나 알지라우?
애기는 몰라. 나는 몰라.
이것을 나 죽이고 말 거여. 말 안 할래? 애기 으따가 뒀어. 어? 어서 말을 해!
갔다. 가불었어.
무시가
저그 무트로 갔다. 가불었어.
배에다 실어 보냈구나. 어?
아문 무트로 가야 안 죽어. 지 명대로 살려면 무트로 가야 해. 좋은 사람 좋은 부모 만나서 호강하고 크라고. 그래야 지 명대로 살 텐께. 저거로 무트로 배 타고 갔다.
이런 육실을
오냐 오냐 주, 죽여라. 어서 내 새, 새끼들 갔다. 무, 무트로 가버렸어.
되져. 어서 되져불어.
<laughs> 만선인디 내가 어째 죽어. 슬슬아, 너도 범새한테 가그라. 범새는 배를 부리지야. 어서 어서.
이 미친 거사. 몇 년 있으면 그물 손질할 내 새끼를 그따가 뛰어보냈어. 어?
갔어 갔어. 저그 무트로 갔단께. 슬슬아 슬슬아, 니도 얼른 범새한테 시집가. 범새만 변하기 전에 싸게 싸게 가란께. 바보 같은 가시네. 하, 범새는 배가 두 척이야 두 척. 어서 이렇게 걸어가란 말이야 어서.
저 육실할 것을 그냥. 성삼이, 얼른 가보세. 붙잡아 사제. 어? 어서!
이 바람통에 어떤 미친놈이 배를 내줘? 코딱지만 한 동네 나루로 배가 밀리는 판에?
헛간에 널쭉이 있네. 그놈이라도 타고 쫓아가사제.
널쪽? 배가 부서지는 판에 널쪽을 타고 투자?
배보다도 널쭉이 더 나어. 널쭉만 안 놓치면 집재 같은 파도 속에서 널쭉은 안 부러져.
글씨 안 돼!
안 될 것이 무엇인가? 곰치는 해. 어서! 어서!
못 가, 못 간다. 내버려둬. 무태 가서 지 명대로 살게 내버려둬. 못 간다, 못 가.
이거 안 나? 안 놀 것이야?
못 가, 못 간다는디 내버려둬.
구포댁 허겁지겁 곰치를 쫓아 나가버린다. 무대엔 침통한 얼굴의 성삼이 한동안 넋을 빼고 있다간 불현듯 바삐 헛간 쪽으로 간다.
기가 막혀. 후. 이럴 수가, 이럴 수가. 어? 스, 쓸쓸이가, 쓸, 쓸쓸이가 목을 메고 죽었구나. 쓸쓸이가 죽었어. 쓸쓸이가 죽어. 어, 쓸쓸이가 죽다니.
성삼, 감전당한 듯 그 자리에 넋 빼고 서 있다간 미친 듯이 달음지쳐 나가버린다. 짧은 울부짖음 무대에 번져온다. 기세 좋은 바람이 마당을 휩쓸고 지나간다. 긴장대가 건들건들 널리 보잘것없는 생선들이 따라 건들거린다.